예, 안녕하세요. 용맹이에요. 예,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요새 뭐 라이브를 계속 하고 있는데, 라이브를 할 때마다 이제 뭐 제가 전자담배를 피잖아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제 방송보다는 전자담배에 대한 궁금증이 더 많으셔가지고 제가 뭐 전자담배에 대해서 뭐 리뷰 한번 해드리고, 어떤 분한테 어떤 게 적합하고 어떤 액상이 괜찮고 어떤 코일이 괜찮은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게 됐어요. 전자담배 일단 맛이 좋아요. 자, 그럼 처음에 우리가 기기를 고를 때 뭐 연기가 많이 나는 게 뭐냐, 간편한 게 뭐냐, 아니면 뭐 가장 튼튼한 게 뭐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뭐 크게 일단 두 가지, 이포홉이냐 폐호흡이냐, 그리고 내가 모도기기를 쓸 거냐, 아니면 뭐 CSV, 씨에스브이라는 건 이렇게 가벼운 기기들을 말해요. 그냥 넣고 다닐 수 있고 이렇게 팟이 분리가 되는 간단한 기기들을 씨에스브이라고 하는데, 요새는 거의 씨에스브이를 많이 쓰시죠. 요즘 전자담배 시장은 씨에스브이가 꽉 잡고 있어요. 뭐 옛날에 여기 보시면 저는 항상 빌드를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코일을 뭐 직접 말아서 뭐 이렇게, 이게 아주 옛날 모델이죠. 캉월테크 한 십몇 년 전 모델인데, 요런 모델부터 해가지고 저는 전자담배를 핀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이런 뭐 코일을 직접 말아서 피우는 이런 전자담배는 이제 완전히 사양산업이에요. 이제 완전히 망했고 씨에스브이가 뭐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그나마 이제 저같이 전자담배 오래 핀 사람들이 이런 모도기기를 쓰고 있는데, 자, 처음에 전자담배를 선택하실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걸 가장 빨리 추천을 드려요. 발라리안인데 이게 씨에스브이인데 일단 작죠. 요새는 이거 말고 뭐 프로 모델, 프로 맥스 모델도 나왔는데 저는 요걸 가장 선호해요. 왜냐면 우리가 씨에스브이라는 거는 편리성을 가장 추구하는 거잖아요. 주머니에 넣을 수 있고 언제든 필 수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무화량도 괜찮아요. 그리고 CSV 계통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가장 맛 표현이 좋아요. 아, 무화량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이거 영 점 육 코일 껴놨거든요. 영 점 육 코일 정도면은 굉장히 뭐 타격감도 있고, 예, 무화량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게, 자, 처음에 전자담배를 내가 피우고 싶은데, 형 나는 폐호흡을 피우고 싶어요. 그래서 폐호흡이 뭐냐고 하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폐호흡은 우리가 입담배 피잖아요. 입담배 필 때 빤 다음에 삼키잖아요. 그리고 뱉고 이런 식으로.
요런 걸 입호흡이라고 해요. 근데 폐호흡은 아예 그냥 무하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입에 이 연기를 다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폐로 바로 우리 빨 때 뭐 음료수 마시듯이 산소 빨듯이 그냥 땡기면 돼요. 이런 걸 폐호흡이라고 하는데 뭐 장단점은 있어요. 뭐 일단 똑같이 니코틴 흡수량은 있고 한데 요게 그냥 연기가 많이 나와서 <laughs> 재미가 있는 거죠. 그냥 남들 보기에도 좀 먹어 있고, 왜냐면 폐호흡을 하기 전에 후까지 준다고 하는데 불어내는 연기만으로는 남 피는 것만큼 연기를 내보여줄 수 있거든요. 좀 깝치고 싶은 사람한테 유용한 담배인데 저는 맛 표현이 좋아서 폐호흡 담배를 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입문용은 요 씨에스브이가 가장 좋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어, 난 전자담배가 나한테 좀 맞는 것 같아, 담배를 끊고 아예 전자담배로 전향을 해볼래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모드기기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건 디엔에이 칠오라는 기계인데 제가 요거 산지는 오 년 정도 됐는데 요 기계가 가장 좋아서 요 기계만 쓰는 것 같아요. 어, 디엔에이 칠오는 제가 이따 칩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 똑같이 씨에스브이처럼 피는 건데 배터리가 오래 가죠. 배터리가 오래 가고 이 코일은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얘네, 얘네, 얘네 다 코일이 달라요. 왜냐면 코일마다 맛 표현도 다르고 무하량도 다르기 때문에 이제 요 단계로 올라오시면 조금 더 우리가 코일의 선택폭이, 선택폭이 많아지겠죠. 요 정도. 그 다음에 들어서 모드기기 들어오고, 저는 요 탱크는 윌탱 투를 쓰고 있어요. 윌탱 투의 장점은 제가 이따 코일 설명할 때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요즘 나온 입 호흡기기 탱크 중에서는 이거 못 따라가요. 이게 나온 지가 벌써 오 년이 넘었는데도 요거는 전자담배 좋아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사랑받는 탱크고, 자, 이제 어 내가 이제 입호흡도 재밌고 폐호흡도 배우고 싶어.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재밌는 기계를 하나 선물을 받았어요. 그 어떤 분이 <laughs> 샀다가 못 피겠다고 세 시간 반에 저한테 줬거든요. 근데 그분은 요거를 입호흡 하려고 사신 것 같은데 요거 이름이 뭐냐? 어, 젠 피티 팔십 에스라는 걸 선물 받았는데 얘는 신기하게 요렇게 자석형이에요. 자석형. 자석형이라서 편하게 쓸 수 있고, 이게 한 발짜리 기계인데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거든요. 이게 뭐 일팔육오공 배터리라고 하는데 비보 고-, 고방전 요 배터리가 한 발 들어가요. 한 발 들어가면 요게 삼천 암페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씨에스브이는 보통 천 암페어, 천오백 암페어인데 두 배 이상 출력도 되고 배터리 용량도 된다는 거죠. 얘는 거의 반폐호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반폐가 뭐냐? 폐호흡을 하는데 폐호흡 초보자들이 조금만 당겼을 때 필 수 있는 모화량은 확실히 얘네보다는 확실히 좋죠. 그래서 제가 내가 폐호흡으로 넘어가고 싶을 때 어, 반폐호흡 처음에 배우는 기기로는 요거 굉장히 추천드려요. 저도 얼마 전에 선물 받은 건데, 근데 저는 이거 좀 제 스타일 아니라서 이거 뭐 코일 하나 다 쓰면은 버릴 것 같은데 뭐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드릴게요, 진짜로.
원래 그렇게 좀 멋있는 척 하면서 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멋있는 척이 아니고 그냥 연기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확실히 노래방이나 유흥이나 클럽이나 오빠 한 번만 펴보면 안 돼요? 그랬을 때 너 한 번 펴봐. 어차피 간접 키스한 거니까 뽀뽀 한 번 하자. 열 번 하면 여덟 번은 다 성공해요. 오빠 나 빨아보면 안 돼? 아, 내 건 빨아. 야, 너 나랑 간접 키스한 거야. 간접 키스했을 때 뽀뽀 한 번 해야지. 백방 돼요. 여러분들 폐호흡하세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좀 가벼운 사람인데 왜 계속 이렇게 무게 잡고 하셨던 거예요?
아니, 이걸 설명해야 되니까 내가 굉장히 부담감이 있어요.
지금까지?
이게 전자담배를 오래 피우긴 했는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저는 제우스 서브옴 탱크라는 걸 쓰고 있어요. 완전 폐호흡은. 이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있는데 왜 편리하냐? 누수가 거의 없어요. 보통 전자담배들이 요걸 에어 홀이라고 하는데 여기로 공기랑 같이 빨아들여서 우리가 액상 맛을 느끼는 건데, 에어 홀이 상부에 있으면 암만 해도 코일이 밑에서 타니까 향이 덜 한다고 해요. 근데 얘는 향이 아주 좋고, 보통 이게 무슨 차이냐면 얘 보면 이게 에어 홀이라 그러거든요. 일로 공기가 들어와서 내가 빨아들이는 공기가 코일을 통해서 같이 빨아당기는 건데, 에어 홀이 얘는 상부에 있으니까 맛이 좀 덜한다고 하는데 맛도 괜찮고, 상부 에어 홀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누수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밑에 구멍이 있으면은 누수가 좀 생기기 마련인데 얘는 누수가 거의 없고, 뭐 호흡량, 뭐 연무량, 퍼포먼스도 굉장히 좋고 코일도 오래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자 꼬시려면은. 그리고 기기는 자, 얘는 디엔에이, 디엔에이 칠오고 얘는 뭐 부프 드래그 포 모델이에요. 근데 부프 모델은 제가 많이 써봤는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몸통은 필요 없어요. 몸통은 그냥 요즘 전자담배들이 너무 좋아져 가지고 다 비슷해요. 그냥 요 카토마이저만 나한테 맞는 걸 고르면 되고, 디엔에이 칩 기계들은 대부분 비싸요. 디엔에이 칩 기기들이 비싼 이유가 디엔에이 칩은 그거예요. 우리가 전자담배 피는데 배터리가 만이야, 그리고 영이야. 이거는 만에서 배터리 십까지 똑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요. 쭉쭉 밀어주는데, 뭐 드래그 칩 같은 거는 아무래도 뭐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이상 되면 연기가 좀 약해진다, 그런 건 있는데, 뭐 이제 내가 뭐 배터리도 자주 갈 거고, 보통 전자담배는 삼분의 일 남았을 때 배터리 가는 걸 권장하기 때문에 기기는 뭐 상관이 없고 이 카토마이저만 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 정도면 기기는 뭐 선택할 수 있겠죠. 내가 뭐 CSV, 이포, 테오 요 정도면 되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전자담배 피다가 포기하는 이유가 결로가 생겼을 때 포기를 해요. 결로가 뭐냐? 이 액상이 새는 거죠. 액상이 새고 내가 전자담배 빨았을 때 액상이 코일에 고여서 쪼록쪼록 빨 때 빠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럼 액상이 뭐 튀어 올라오기도 하고 그런 거 굉장히 불편해 하시는데, 제가 간단한 팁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내가 전자담배 피는데 결로가 가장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버튼 누르고 피잖아요. 버튼 누를 때 버튼을 누르고 빨고 손 떼고 일 초 정도 더 빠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에 있는 잔연기를 내가 다 빨아먹기 때문에 결로 길이 거의 안 생기거든요. 자, 보세요. 손 떼고 일 초 정도 더 빠는 거예요. 이거는 연기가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폐호흡기기 같은 경우로 보여, 빨다가 손 떼고 더 빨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빨다가 손을 안 떼고 놨어요. 여기 연기가 나오잖아요. 요런 잔연기들이 결로에 길이 생겨서 샌단 말이죠. 간단해요. 내가 버튼 일 초만 먼저 떼고 끝까지 빨면 결로를 가장 먼저 예방할 수 있고, 우리가 액상 갈 때가 있어요. 간단하게 그냥 액상 갈 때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고추 모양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암수 맞게 해가지고 군형에 맞춰서 음, 이렇게 한 번씩 액상 갈 때마다 음, 이렇게 한 번씩만 갈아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뭐 기기 설명은 끝난 것 같고, 이제 또 기기마다 또 많은 코일이 있어요. 이제 제가 코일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쳤어. 아, 바로 가면 돼요.